일 티어 애쉬 상대로 미니언 뒤에서 일방적으로 Q를 맞추며 이 렙을 가져옵니다. 이렇게 이 렙 타이밍을 아는 서포터와 만나면 바로 킬을 따며 유리하게 라인전을 시작하죠. 그 뒤에 또 한번 서포터가 없는 타이밍에 애쉬를 잡았고 여기서 애쉬는 멘탈이 점점 흔들리는 사건이 되죠. 저도 반대로 브라움을 생각하지 못하고 킬을 따이지만 브라움에게 제압골이 들어갑니다. 여기서 애쉬의 멘탈이 터져버리죠. 일 티어 애쉬 상대로 미포가 좋다고 통계에 나와 있지만 이 게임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죠. 그렇게 정신이 완전히 나가버린 애쉬지만 그의 팀원들은 그렇지 않았죠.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합류를 하며 킬을 일 킬이라도 먹으며 게임에 임했습니다. 하지만 너무 벌어진 차이에 역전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였죠. 제 영상 구독 중 비율도 너무 벌어진 차이에 역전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네요. 이렇게 되면 애쉬는 이제 평타 네 방에 죽고 맙니다.